안녕하세요. 무더운 여름 날씨에 얼마나 고생들이 많으십니까? 예. 금속 재료, 그 중에서 강의 조직 두 가지, 오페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강의 조직 두 가지는 오스테나이트 조직, 오스테나이트, 페라이트 조직 두 가지가 있다. 나머지 한 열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대표 선수 두 가지, 기본적인 두 가지. 요걸 이해하고 나시면 여기서 파생된 조직들, 열처리에서 생기는 조직들, 예를 들어서 마르텐사이트라든가 펄라이트라든가 베이나이트라든가 트루스타이트, 소로바이트 등등 많은 조직이 있지만 일단 요 기본적인 두 가지에서 파생됐기 때문에 요걸 정확히 알고 계시면 나머지 조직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난번 시간에 이렇게 현미경적으로 평면도 입체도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건 현미경상이고요. 그럼 우리 현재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강의 조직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인가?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린 볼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페라이트 탄소강 볼트입니다. 페라이트 조직입니다. 얘는 오스테나이트 스테인리스강입니다만 오스테나이트 조직입니다. 이렇게 현장에 두 가지 조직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냥 쓰면 되지. 무슨 이유가 있느냐 이렇게 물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얘들 조직을 연구하다 보면 성격이 완전히 반대입니다. 완전히 반대 성격. 그래서 얘를 현장에 우리 적용할 때 잘못 적용하게 되면 이게 어떤 손상이 빨리 일어난다든지 부식이 된다든지 크랙이 빨리 일어난다든지 용접이 안 된다든지 등등 여러 가지 우리 현장 요건에 적절하지 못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 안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걸 정확히 알고 가는 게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을 좀 지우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페라, 오스테나이트, 페라이트 조직, 이것의 기계적인 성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적 성질. 물리화학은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기계적 성질. 자, 기계적 성질 하면 가장 대표 선수가 누구겠습니까? 경도겠죠. 경도. 경도와 비례하는 게 인장강도겠죠. 자, 인장강도. 자, 이와 또 비례하는 게 뭐냐면 내피로성입니다. 비례하는 게 내피로성. 피로파괴, 반복응력. 반복응력 받았을 때, 회전할 때 내피로성. 또 비례하는 게 내마모성, 마모. 표면을 막 비빌 때 마모성. 예를 들어서 이런 숟가락 두 개를 보여드렸는데 비비는 건 마모성이죠. 내마모성. 마모에 대해 잘 견딜 것이냐. 그 다음에 내피로는 반복이니까 예를 들어서 철사다. 그럼 반복.
또 회전했을 때, 인장 압축 받았을 때, 반복 받았을 때 내피로. 그러니까 피로, 내마모, 경도, 인장도가 같이 비례 조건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스테나이트 조직의 강과 페라이트 강, 어느 게 더 경도가 높을 것인가? 이런 거죠. 자, 여기 있는 현미경상의 힌트를 보시면 충진율 6873이다. 오스테나이트는 조밀합니다. 철원자가 조밀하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게 더 단단할까요? 68% 좀 덜 조밀한 게 단단할까요? 당연히 조밀한 게 더 단단하겠죠. 자, 그 다음에 결정구조 보시면 조밀하게 보이고 덜 조밀하게 보이고. 자, 그러면 답이 나오겠죠. 경도, 오스테나이트, 페라이트 누가 더 단단할까요? 비교했을 때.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면 아, 오스테나이트가 74%니까 단단하겠구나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작고 크고 페라이트가 더 단단하다는 거죠. 그럼 페라이트 조직강이 경도가 높고 오스테나이트보다 인장도 비례관계, 내피로성이 좋고 내마모성이 좋고, 그럼 내피로 반복을 받는 곳에는 오스테나이트가 불리하다. 내마모 막 비비는 곳은 오스테나이트가 불리하다. 아, 여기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충진율이 높은데 왜 얘가 더 경도가 낮다는 얘기입니까? 자, 앞에서 보여드린 탁구공 모델 오스테나이트 페라이트, 겉으로 보시기엔 되게 단단해 보입니다. 조밀하니까. 근데 얘가 왜 경도가 낮을까요? 자, 지난번에 보여드린 원자 하나를 빼보겠습니다. 센터가 비어 있었죠. 예, 잘 보시면 센터가 텅 비어 있습니다. 이 빈 공간의 크기는 얼마입니까? 빈 공간 크기는 41%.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스테나이트가 조밀하지만 페라이트보다 무른 이유는 중간에 비어있기 때문에. 비어있으니까 경도를 누르면 어떻게 됩니까? 쑥 들어가겠죠. 예, 그렇다고 스폰지처럼 쑥 들어가진 않겠지만 비교했을 때 약하다는 거. 그러면 인장도 떨어지고 내피로 떨어지고 내몸 떨어지고 불리하다. 요 특성에서는 페라이트 유리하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예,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